성경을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사람이 있고 또 성령을 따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항상 육신의 생각에 갇혀 있습니다. 모든 관심의 초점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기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세상적인 것에 관심이 많아요. 육신을 따르는 사람 안에는 성령이 없습니다. 말씀의 순종함도 없어요. 늘 하나님과 원수된 자로 삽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을 보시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기 보면 육신을 따르는 사람의 16가지의 특징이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같이 육적인 일이요 자기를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을 보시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런 자가 바로 육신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불신자를 가리키죠. 로마서 8장에 나오는 육신을 따르는 자, 육신의 생각을 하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불신자를 의미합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이에요. 마음에 성령이 없는 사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그 존재 자체가 죽음입니다. 겉으로는 살아있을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진 죽은 자요, 송장과도 같은 자입니다. 그 인생의 마지막은 영원한 죽음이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쌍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기 이전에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놓여 있었는가를 알 필요가 있어요. 그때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성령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썩을 육체가 우리를 지배를 했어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덮인 인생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영적으로 비참한 상태에 놓여 있는가를 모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있어도 영안이 닫혀 있어 보지를 못해요. 이런 자가 육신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을 보면 또 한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영을 따르는 사람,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죠. 저는 오늘 여기 계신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성령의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 먼저는 성령을 마음에 모시고 산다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은 성령이 그 마음 가운데 내주해 있습니다. 5절을 보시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과 영, 이 두 가지를 서로 비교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육신이란 우리의 자아를 뜻합니다. 우리의 자아는 죄로 오염되어져 있습니다. 날마다 세상의 것만 추구하는 부패한 자아입니다. 반면에 영은 성령을 의미하죠. 성령을 따른다는 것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나를 지배하고 있던 육신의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성령이 내 마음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통치를 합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예요. 보통 VIP라고 불리는 중요 인사가 이동을 할 때에는 주치의가 따라붙어요. 대통령이 그렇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건강에 별 이상이 없으면 굳이 주치의가 따라붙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주치의가 동행하는 것은 만일을 대비해서이죠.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VIP들이에요. 중요한 인물들입니다. 예수의 보혈의 핏값을 지불하고 산 너무나도 존귀한 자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사는 세상이요, 너무 험악합니다. 죄로 오염되고 부패해져 있습니다. 우리를 해하려는 수많은 원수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를 세상에 그저 편안하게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떠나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요 성령의 사람이에요. 우리 날마다 이 사실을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이제는 더 이상 육신의 옛자가 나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존재가 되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성령의 사람의 특징이 뭐냐? 생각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요, 생각이 달라져요. 이전과는 확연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을 합니다. 성령의 사람은 인격과 마음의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져요. 예수를 믿기 이전만 해도 나 자신은 철저히 개인주의적이었습니다. 나 중심이었어요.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최고의 목적이었습니다. 모든 관심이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것이고 물질적인 것이었어요. 근데 성령이 내 안에 거하면 나도 모르게 모든 게 바뀌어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아니하는 것, 육적인 것보다 영적인 것, 세상적인 것보다도 하나님 나라의 것, 일시적인 것보다 영원한 것, 나 자신보다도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모든 관심사가 달라져요. 심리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하루를 사는 동안 우리 머릿속을 스쳐가는 생각이 10,000가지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10,000가지. 10,000가지 생각이 우리 마음을 스쳐 지나갑니다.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스칼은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생각하는 존재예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생각하는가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에머슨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생각하느냐를 주의하라. 왜냐하면 내가 마음을 두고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가 결정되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내가 무엇에 관심을 두고 있느냐가 곧 나를 결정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가 곧 나 자신이에요. 생각이 곧 그 사람입니다. 좋은 사람은 늘 좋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내 미래를 결정해요. 현재 펼쳐진 내 삶은 지난날 내가 생각해 왔던 생각의 결과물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생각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행동을 낳죠. 행동은 습관을 낳습니다. 습관은 인격을 낳고요. 인격이 인생을 만듭니다. 우리 인생 일생의 출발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냐? 생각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져요. 생각이 변해야 삶이 변합니다. 생각이 변하지 아니하면요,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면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생각이 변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 관심사가 달라집니다. 근데 교회를 오래 다녀도 왜 나에게 변화가 없는가? 생각이 달라지지 않는가? 왜 관심사가 이전과 지금이 동일한가? 왜 주일날 예배드리러 교회에 나온 것 이외에는 달라진 게 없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성령이 내 안에 거합니다. 성령이 거하면요, 반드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져 있어요. 관심사가 달라지게 되어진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심사라는 것은 종교적인 관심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가끔 종교적인 관심이 많은 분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갑자기 종교에 관한 관심이 많아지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두고 생각이 바뀌었다라고 그렇게 여기면 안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세리들을 보세요. 얼마나 여러분 종교적인 관심이 대단했습니까? 하지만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또한 여기서 말하는 관심사란 신학적인 관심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니체 같은 사람을 보면 신학적인 관심이 많았어요. 수많은 신학 저서를 남겼습니다. 하지만은 결국 그가 마지막에 남긴 말은 신은 죽었다라는 말이에요. 오늘날 자유주의 신학자들을 보면 모두가 신학적인 관심은 지대합니다. 하지만은 그 신학적인 관심이 믿음을 불러일으킨 게 아니라 도리어 예수를 부인하게 만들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종교적인 현상에 많은 관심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예언을 한다든지 환상을 본다든지 방언을 한다든지 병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다든지 하는 종교적인 현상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성령을 통하여서 생각이 바뀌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통하여서 생각이 바뀐다는 것은 성령이 관심 있어 하는 그 일을 나도 관심 있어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관심과 나의 관심이 일치를 이루는 거예요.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여러분, 성령은 우리로 어떤 일에 관심을 가지게 만드는가? 첫째로 내 영혼의 문제에 관심을 갖게 합니다. 예전에는 그저 세상 일에만 관심이 많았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주된 관심사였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내주하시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눈을 뜨게 되어져요. 그때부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만 뒤틀려도 견디지를 못해 합니다. 눈을 뜨든 감든 상관없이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때부터는 같은 말씀을 보고 또 보아도 그 말씀이 언제나 나의 심령에 새롭게 다가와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확장되어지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매일 기도하고 매주 비슷한 예배, 반복되는 예배를 드려도 지루하지 않고 피곤해하지 않습니다.
권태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내 영혼에 관한 관심을 불러일으켜 주셨기 때문이에요. 성령에 속한 사람의 가장 큰 관심은 자신의 영혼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근데 많은 이들이 아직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영혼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어찌되었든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 땅 가운데 내가 원하는 것을 누리며 사는 것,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가요. 기도 생활이 없고 말씀도 보지 않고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는데 그것을 모릅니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하나님과 마음이 멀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않아요. 그저 급한 일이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보통 때는 하나님을 외면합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과 전혀 교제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 시간을 내어드리지 않아요. 그저 주일날 교회 한번 나오는 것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 할 일 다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성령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을 정직하게 점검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 깊은 관계 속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면 성령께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 마음의 양심의 찔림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랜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타성에 젖기가 쉬워요. 영적으로 병들기가 쉽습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집니다. 그때 내 안에 계신 성령이 탄식을 해요. 성령은 항상 우리의 영혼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에 관심을 가지게 합니다. 둘째로, 성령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일에 관심을 갖게 해요. 육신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지도 않고 할 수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뜻에 복종하기를 원해요. 모든 관심이 하나님의 뜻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데 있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면 이런 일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고 예전보다도 순종하는 일이 어렵지 않게 됩니다. 요한일서 5장 3절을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요한이 놀라운 말을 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계명이 나에게는 무거운 것으로 다가오지 않는다. 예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거웠습니다. 너무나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주님께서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처자를 나보다 사랑하는 자는 합당하지 아니하다는 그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부담스럽게 다가왔어요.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너무나도 무겁게 들렸습니다. 근데 성령이요 내 안에 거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자발적인 그 뜨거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무겁게 들렸던 그 말씀이 이제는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으로 들리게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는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큰 부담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면 달라져요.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저의 인생의 최종적인 목표는 주를 위해 살다가 주를 위해 죽는 것입니다 하는 이 고백이 자연스럽게 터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어렵지 않게 받아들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요, 우리의 의식 구조를 완전히 뒤바꿔 놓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은 하나님 나라에 깊은 관심을 갖게 합니다. 성령이 임하면요, 모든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기를 갈망하게 되어져요. 내 삶의 모든 영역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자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내 사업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사용되기를 원하게 됩니다. 나의 직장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직장이 되기를 원하여. 나의 가정이 오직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기를 원하게 됩니다. 모든 관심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와 같은 마음의 변화, 이전과는 다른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야 내가 성령의 사람이에요. 생각이 변한다는 것이 뭡니까? 육신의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다스림 속에 거룩한 영적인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의 생각이 우리에게 어떠한 복을 주는가? 6절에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거기는요 평안이 없어요. 죽음뿐입니다. 하지만 영의 생각은 뭐라고 했어요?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어요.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각을 영적인 일에, 영적인 것에 한번 맞춰보세요. 거기에 생명이 임합니다. 평안이 임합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고 내 모든 주변의 생활권이 주님의 그 성령의 다스림을 받게 되어지는 순간에 생명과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의 일에 관심을 기울이면 내 영혼이 날마다 사는 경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내 영적 자아가요, 날마다 새 힘을 얻게 되어져요. 갓난아이가 이게 배가 부르면 막 발을 힘있게 휘젓고 발차기를 해요. 기쁨을 온 몸으로 표현을 합니다. 활력과 생명력을 과시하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영의 일을 깊이 생각하고 거기에 관심을 기울이면요, 내 영혼이 기뻐서 춤을 추는 역사가 일어나요. 예수의 생명력이 역사를 합니다. 이것은 강력한 거예요. 간혹 예수를 믿다가 낙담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대부분이 일시적으로 낙심하여서 탈선한 경우입니다. 나중에는 다 믿음 안으로 돌아오게 되어져 있어요. 보통 여러분, 성령님이 한번 우리 안에 내재하시면 절대로 떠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나오지 않고 멋대로 살아가도 성령이 그 안에 계시니까 책망의 말씀을 주셔요. 성령이 음성을 주셔요. 너 이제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 늦지 않아서 이제 돌이켜야 돼. 성령이 떠났으면 들을 수 없는데 성령이 그 마음에 교회 안 나오는데도 계시니까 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그 내면에 성령이 계십니다. 한 번 임하신 성령님은 절대로 떠나시는 법이 없으세요. 때로 시험에 들어 신앙의 곁길로 갈 때도 함께 하십니다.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책망하십니다. 우리를 향하여 명령하십니다. 음성을 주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성령의 음성이 분명히 들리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살면요, 영혼의 고통이 지속이 되어져요. 하지만 성령의 생각대로 따르면 생명을 얻습니다. 그 영혼이 다시 사는 역사가 일어나요. 회복이 되어집니다. 제가 예전에 한 성도님 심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교회 잘 다니다가 <laughs> 시험에 들어서 한동안 교회를 나오지를 않으셨어요. 그다음 뭐 이제 암에 걸려가지고 입원해 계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달려가서 이제 집사님 위로하면서 말씀을 읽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치유해달라고, 다시금 신앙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이분이 계속 입으로 주여 주여 내뱉어요. 여러분, 성령이 계시지 아니하시면요, 주여라는 말이 안 나와요. 중요한 것은 그 속에 여전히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주여라는 이 고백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듣지는 못했지만 아마도 그분의 심령 가운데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이 들렸을 거예요. 너 이제 돌아와야 돼. 회개해야 돼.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 한참 기도하는데 그분의 눈물샘이 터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회개 눈물이었어요. 그러면서 죽었던 그 영혼이 다시 소생하는, 회복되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생명이에요, 생명. 우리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일에 시달리다 보면 우리 영혼이 지쳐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괴롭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낙심할 때가 있어요. 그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지금은 너가 절망할 때가 아니라 기도할 때야. 부르짖어 기도해. 불평하지 말고 감사해. 성령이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계셔서 우리에게 음성을 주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심을 보게 되어져요. 그때 그 생각을 따라가셔야 돼요. 순종하면요, 다시 삽니다. 아무리 지쳐 있어도 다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후에 평안이 찾아와요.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해요. 요즘 그렇잖아요. 오늘 현대인들 얼마나 불안해요. 강박증, 불안증, 우울증 너무 심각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에게 주기를 가장 원하신 것이 뭐냐? 평안해요. 평안함, 영혼의 고요함, 호수같이 잔잔한 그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간혹 금요 예배 나오시는 분 중에 개인적인 어려운 문제를 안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다른 해결책이 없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매달려서 울부짖으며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마음에 음성을 주셔요. 우리에게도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를 했습니다. 실직을 했습니다. 큰 사고가 났습니다. 자녀가 탈선을 했어요. 배신을 당했습니다. 믿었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건강을 잃어버렸습니다. 내 힘으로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간곡히 기도를 해요. 그때 성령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생각이 있어요. 그 때문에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 죽고 사는 문제가 내게 달려있어. 힘을 내. 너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 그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면 우리 마음에요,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령의 생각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주시는 생각을 따라 사시기를 바라요. 그러면 여러분의 심령에 평안이 깃들게 될 것입니다.
기상학자들의 말에 따르면요, 태풍 한가운데 눈이 있는데 그것은 고요하다고 해요. 고요하다고요. 주변에는 막 정신없이 휘몰아치고 난리인데 그 한가운데 몇 마일 반경은요, 조용해요. 조용해요. 바람도 없고 파도도 없습니다. 성령의 생각을 따르는 사람은 폭풍 한가운데 고요함과 같이 상황을 초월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되어져요. 그동안은 눈만 뜨면 돈 걱정이었습니다. 사업 걱정이었습니다. 집안 걱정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사실 문제가 해결된 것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은 성령의 생각을 따를 때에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지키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평안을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시기를 바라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문제 하나 해결된다고 여러분 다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끊임없는 문제가 우리 인생에 찾아와요. 인생은 끊임없는 문제의 연속입니다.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겨요. 하나를 막아놓으면 또 다른 데가 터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평안입니다. 이 평안을 어떻게 얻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성령의 생각을 따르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태풍 속의 고요함 같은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 평안을 빼앗기지 않게 되어질 거예요. 이 평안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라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를 믿습니까? 예수를 믿는다면 확신할 것이 내 안에 누가 계셔요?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다. 성령님이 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무엇이 바뀌어요? 생각이 바뀌게 되어져 있어요. 마음이 바뀝니다. 성령이 임하면 여러분, 지금까지는 관심이 없었던 내 영혼에 관심을 갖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심을 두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생각을 따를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있어요. 그것은 생명이고 평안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성령의 사람으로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생명과 평안을 누리며 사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